안녕하세요. 네, 국가직 세무직
안녕하십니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9급과 그리고 서울시 일반행정 9급을 합격한 이재한이라고 합니다.
공부를 처음 시작했을 때 아무래도 초시생이다 보니까 점수가 좀 많이 낮았어요. 안녕하십니까. 20년도 10월 달부터 시작해서 21년도 6월 달까지 시험 준비를 했으니까 한 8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공부를 처음 시작했을 때 아무래도 초시생이다 보니까 점수가 좀 많이 낮았어요. 국어는 50점에서 90점 맞았고요. 영어는 60점에서 80점 맞았습니다. 한국사는 45점 정도 맞았었고, 그리고 이번에는 정말 다행히도 100점을 맞았습니다. 공의 이 선생님의 선을 들었습니다. 처음에 기본서를 듣고 2분의 1 특강을 듣고 기출문제로 넘어가는 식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첫 번째로 했었던 실수는 제일 처음에 지금 들을 때 완벽하게 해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어요. 기본서 혹은 요약된 그런 내용들을 3회독 할 때 기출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기출을 풀 시간이 너무 적어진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이라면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기출문제를 3번 정도 풀고, 여기서 기출문제란 국어 문법을 얘기하는 거고요. 문학은 물론 기출문제 풀고 기본서 내용 보면서 기본적인 틀을 이해하고 암기했지만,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이 선생님의 독해야 산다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하루마다 한 주차 수업 내용을 풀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루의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했고, 그것들을 마치고 나니까 5월 중순이 되었고, 그때부터는 동형 모의고사에 시간을 뒀던 것 같습니다. 단기간 안에 빠르게 이 내용이 뭐가 있는지 그냥 한번 싹 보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난 이후에 2분의 1 특강 보면 중요한 내용이나 혹은 잘 나오는 내용만 찝어서 설명해 주시거든요. 그 다음에 확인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 전에 내용이 뭐가 중요했었는지 이해도 될 뿐더러 시간은 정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보고 한 번 더 보는 걸 추천합니다. 저도 정말 자신 없었고 정말 힘들었었던 파트였습니다. 우선 기본서를 3번 정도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기출문제도 3번 정도 풀었던 것 같습니다. 강의를 한번 보고 그리고 기출문제를 계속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입시제도인 수능을 거쳐왔기 때문에 국어와 같은 과목은 익숙하죠. 그래서 문학 자체도 되게 익숙하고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저는 강의를 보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기본적인 개념들을 수능 때 배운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다 기억 못해요. 그리고 새로운 개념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강의를 봤었고 기출문제를 보면서 문학의 감, 문학을 읽는 방법, 그런 것들을 익히고 핵심적인 내용 또한 암기했었던 것 같아요. 비문학의 시간을 어떻게 줄일 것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시간을 정해놓고 어느 독해 한 지문을 풀어낸다. 다만 그 시간에 맞춰서 풀어낸다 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독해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독해의 기본적인 내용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을 파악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게끔 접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아무래도 시간을 많이 줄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표준어랑 한글 맞춤법 이런 단순 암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정규 수업 시간 그리고 강의를 보면서 시간을 쓰는 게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주 나오는 내용들을 암기하기 위해서 저는 어플을 사용했습니다. 에서 이제 사용하는 매일 국어라는 게 있습니다. 점심시간 혹은 저녁 시간에 퀴즈로 연습하면서 반복하고 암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우선 독해의 스킬들을 기본적으로 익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for example 같은 연결구가 나왔을 때 앞에 있는 문장이 중요하다. However 뒤에 나오는 내용이 중요하다. 그런 스킬들이 되게 시간을 정말 절약해 줄 수 있는 방법들이거든요. 그렇게 하셔서 기본적인 스킬이나 핵심적인 키워드를 찾고 topic sentence를 찾는 연습을 한다면 독해의 실력이 빠르게 늘 수 있고 시간 또한 훨씬 더 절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독해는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문법 단어는 처음에 문제를 보고 당황했습니다. 문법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것만 보자라는 마인드로 100포인트 문법 강의를 봤습니다. 강의를 보면서 어떤 게 중요한지 파악했고 강의 노트를 계속해서 보면서 좀 익숙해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이후에 문법 700제 그리고 문법 기출문제를 계속 풀면서 문제의 유형에 익숙해지고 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모르시는 분들, 노베이스이신 분들한테는 1대1 강의라던가 과외를 추천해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완전 노베이스인 분들은 유명 강사의 어떤 강의를 보셨을 때 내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고 내가 뭘 아는지도 몰라요. 그 강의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의보다는 과외를 통해서 좀 실력을 조금 높인 이후에 강의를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행정학개론은 제가 정말 싫어했던 과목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왜냐면 다른 과목들은 아무래도 익숙하고 자신 있었지만 정말 노베이스인 거예요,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강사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자. 그렇게 시키는 대로만 따라가면 합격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의 김 강사님의 강의를 듣고 시작했습니다. 인문 강의를 듣고 심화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한번 제가 스스로 회독수를 늘렸죠. 기본서를 좀 보면서 아, 몰랐던 내용들, 놓쳤던 내용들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기출을 풀었습니다. 강의를 보고 그 내용을 다 필기한 이후에 다시 보면서 이런 내용의 포인트였지 라고 체크하시는 식으로 공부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렇게 이제 기출문제 한 2회독을 했을 때 동형 모의고사 14회 정도 풀고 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이 힘든 상황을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무조건 합격이라는 기쁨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